많은 부모님들이 처음 아이의 연필 쥐는 모습을 보고 고쳐주고 싶어하고 어떻게 하면 예쁜 습관을 들여줄 수 있을까 고민하지만,
감통백과 TV.
안녕하세요. 감통백과TV 강쌤입니다. 얼마 전 감통백과TV에 구독자분이 고민을 질문하셨습니다. 우리나라 나이로 5살인 아이와 학습을 하고 있는데 연필을 예쁘게 못 잡아서 고민이라고 하셨는데요. 아마 예쁘게 연필을 잡는 수준이 어른처럼 잡는 것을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많은 부모님들이 처음 아이의 연필 쥐는 모습을 보고 고쳐주고 싶어하고 어떻게 하면 예쁜 습관을 들여줄 수 있을까 고민하지만 소근육 발달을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았다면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감통백과TV에서는 아이의 발달 연령에 맞는 크레용 및 연필 쥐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요즘은 학습을 시작하는 연령이 어려지면서 연필이나 색연필, 크레용을 쥐는 행동에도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이는 태어나서 목을 가누고 뒤집고 앉는 과정에서 팔과 손의 발달도 시작돼요. 처음에는 휘젓고 손에 닿으면 무조건 잡는 반사적인 움직임에서 물건의 위치에 맞게 팔을 뻗고 자발적으로 잡고 놓고 운반할 정도로 독립적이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발전되고, 양손을 사용하면서 물건을 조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손가락의 움직임도 더 정교해져요. 우리가 크레용, 색연필, 연필을 쥐기 위해서는 아이는 어릴 때부터 몸통이 안정되고 다양한 잡기 방법을 배우면서 어깨, 발, 손목, 손가락을 발달시켜요. 이처럼 발달이 몸통부터 몸의 바깥쪽으로 진행되는 순서를 거치는 것처럼 연필을 잡는 것도 순서가 필요하답니다.
감통백과 TV.
감통백과TV에서는 발달을 위한 다양한 팁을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만 1에서 2세는 원통 잡기로 크레용을 잡아요. 이 시기는 낙서를 할 때 어깨를 움직이며 팔 전체로 움직이는 시기예요. 이 시기는 잡기 쉬운 크레용이나 두꺼운 마카펜을 쥐어주는 것이 좋아요. 만 2에서 3세는 크레용이나 색연필을 잡을 때 연필심 쪽으로 엄지가 아래쪽을 향하며 손끝으로 연필을 잡기 시작해요. 이 시기는 만 1에서 2세보다 대근육도 좀 더 발달하면서 어깨를 움직이지 않고 팔의 움직임으로 수행을 할 수 있어요. 이 시기는 모방도 가능하고 선과 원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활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만 3에서 4세는 변형된 3점 잡기를 하는 시기예요. 그림을 보시면 어른이 쥐는 3점 잡기 방식과는 조금 다르죠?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이렇게 4개의 손가락을 올려놓고 사용하는 시기예요. 이 시기는 십자가 모양도 모방할 수 있기 때문에 십자가 그리는 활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감통백과 TV.
만 4세에서 6세는 어른과 유사한 엄지, 검지, 중지를 사용하는 3점 잡기를 할 수 있는 시기예요. 손가락 분리가 시작되는 시기라서 소근육 발달에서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시기는 사람을 그릴 수 있고 색칠도 할 수 있고 만들기, 그리기 등 많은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시기랍니다. 이 시기는 아이와 다양한 만들기와 그리기 경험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아이는 연필을 무심코 손에 잡히는 대로 쥐었던 것이 아니라 발달 순서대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참 대견하죠? 혹시 아이는 나름의 속도로 잘 발달하고 있는데 부모의 조바심으로 아이의 발달에 부정적인 정서를 심어주시면 안 됩니다. 감통백과TV에서 알려드리는 손으로 하는 재미있는 활동으로 아이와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